레바논 남부의 이스라엘군 요새. 이스라엘군은 오늘도 어김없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쟁도 끝난 마당에 아직까지 이곳을 점유하고 있는 이스라엘군. 도대체 왜 포탄 세례를 받으면서까지 이곳에서 버티고 있는 건지. 팔레스타인을 장악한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난민들은 바로 위에 있던 나라 레바논으로 대규모 이동을 시작합니다. 레바논은 난민으로 인해 이슬람 세력들이 점점 커지고 기독교와 이슬람의 갈등을 시작으로 종교, 피에로, 정치 세력 등등 강아지나 송아지나 갈등이 마구잡이로 쌓이면서 천구백칠십오 년 레바논 내전이 발생하고 거미줄 같은 갈등 구조에 국가 망태 그 길을 걷게 되죠. 이렇게 수습불가 상태가 되자 레바논 정부는 시리아에도 내전 개입을 요청하고 그렇지 않아도 꼬였던 국내 사정이 한 차례 더 꼬이게 됩니다. 이렇게 한때 중동의 파리이자 금융 중심지였던 수도 베이루트는 점점 황폐해져 가는데, 설상가상 천구백팔십이 년 영국 주재 이스라엘 대사 테러가 발생하자 이스라엘 역시 갈릴리 평화작전이라는 타이틀로 레바논 남부를 침공합니다. 레바논을 전장 삼아 이스라엘과 시리아, 피엘오가 옥신각신 다투게 되는데 천구백팔십이 년 유월 육일 이스라엘군 골라니 여단은 팔레스타인 해방기구가 차지하고 있던 레바논 남부 보포트 요새를 이틀간의 치열한 교전 끝에 점령하는데 천구백구십 년 레바논을 초토화시켰던 내전이 드디어 막을 내립니다. 그리고 십 년 후 이스라엘군은 이슬람 세력 견제라는 이유로 그 보포트 요새에 전진기지를 설치한 채 아직도 주둔 중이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군은 이 기지에서 철수할 시기가 오게 된 거죠. 내전이 끝난 지 십 년이 다 되어가는데 아직도 이 기지는 헤즈볼라의 폭격을 간헐적으로 받고 있었죠. 언제 어디로 떨어질지 모르는 포탄에 이곳에 주둔한 이스라엘 병사들은 늘 십 년은 늙어 살아야 했죠.
כנס, כנס, עוד לא נגמר.
באת להציל אותנו?
ככה זה כל הזמן?
עד שהגעת היה רגוע. טוב, מזהה את הפתח שם?
하필이면 이 긴박한 포격 와중에 한 장교가 이 초소로 오게 됩니다.
כן? זה הכניסה למרחב המ...
או, קודקוד ברדלס! איזה...
이 중위의 주특기는 폭발물 처리.
כן, אתה רואה, זה הציר.
최근 이 기지 근방 병사들이 왕래하는 길목에 헤즈볼라 게릴라들이 위장폭탄을
לא ממש. האזור הזה הסתיר אותו טוב.
שמלת הזוועה לקחו מאיתנו, זה צה"לי בכלל.
설치했다고 하는군요.
לא?
그래서 이 위장폭탄을 제거하기 위해 이 폭발물 처리반 장교 자브 중위가 투입된 거였죠.
לא, לא יכול להיות.
아무리 하나뿐이더라도 사람이 직접 제거하기에는 목숨을 걸어야 하니 위험한 건 위험한 거였죠.
רוב הסיכויים שיש שם יותר ממטען אחד, זה מסוכן לאללה. אני לא עושה את זה.
חודש כולם מחכים רק לך, ואז אתה בא בשביל להגיד לי שזה מסוכן? אבל מה זה לא עושה את זה? מאיפה הבאת את זה?
기지소초장 리라즈 중위는 자부에게 폭발물 제거를 닥달합니다.
מה שאתה יודע הם כבר יודעים, ובכל זאת שלחו אותך.
정말 내키지 않는 표정이지만 자신의 직책이니 해내야 하겠죠.
אוקיי. הולכים על זה.
결국 그 다음날 소초원들과 함께 폭탄 제거 임무를 맡게 됩니다. 마지못해 폭발물로 향하는 이 초임장교, 어처구니없이 목숨을 잃습니다. 결국 디 나인이 투입되고 폭발물 주변을 깨끗하게 밀어버리는군요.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물론 리라즈 중위도 가능한 한 빠른 처리를 위해 그랬던 것이겠지만 처음 만난 전우를 하루아침에 잃은 소초원들, 그렇지 않아도 삭막한 이곳 분위기가 더욱 삭막해집니다.
יאללה, תחזרו למרחב המוגן, נו.
다시 일상으로 돌아온 이 병사들, 늘 그렇듯이 헤즈볼라의 포탄은 기지에 떨어지는데
כמה יום עוד נשאר לך פה?
שמונה עשרה. כולל היום.
초소의 이 병사, 이제 곧 제대를 앞두고 있다는군요.
תבוא איתי.
살얼음판을 걸으며 지내왔던 이 지긋지긋한 보포트 요새와는 드디어 작별을 하게 된 거죠. 보포트 요새는 십이 세기 이 차 십자군 원정 시기에 십자군이 만들었던 요새였습니다. 그리고 백 년 후 이슬람의 명장 술탄 바이바르스가 점령하고 그 이후 수백 년 동안 이슬람 세력 수중에 있던 요새였죠. 이 난공불락의 요새를 천구백팔십이 년 이스라엘군이 갈고리를 던져 오르며 온갖 희생을 감수하고 단 이틀 만에 점령한 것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우들과 함께 이 추억과 악몽이 공존했던 요새를 둘러보는 제대병사. 모두들 속으로 이 친구를 부러워하고 있겠죠. 근데 이쪽 친구들 뭐 다들 생김새가 바다하리 닮아서 누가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עוד עשרים ואחד יום אני מנשק את מישל בשפתיים. אתה קולט?
이 병사는 곧 여자친구도 만날 생각을 하니 꼴 들뜨기만 합니다. 이 삭막한 곳에서 젊은이들답게 무전기로 음담패설도 하고 서로 긴장과 무료함을 달래보기도 하는데 헤즈볼라의 포탄이 정확히 한 초소에 명중합니다. 당연히 이 초소 안에 있던 병사는
פתח עיניים, יכול להיות פה תקיפה משולבת.
그리고 계속 발사되는 포탄에 내일 모레면 집에 가는 그 제대병사 부상당해버립니다.
리라즈 중위 허망한 듯 이 모든 사태를 바라보는데 집에 갈 준비를 하던 병사가 포탄에 부상당하고 헬기로 후송되는 모습을 보니 기가 막힌 거죠.
זה עתה הותר לפרסום שמו של הרוג נוסף בהתקפת חיזבאללה היום. הרוג הוא סמל תומר זיטלאווי, בן תשע עשרה מעפולה. יהי זכרו ברוך.
이들에게는 생사를 같이 한 전우를 잃은 거지만 티비에서는 짤막하게 전해지는 보도일 뿐이었죠.
ליתר פרשות היום, קודם כל פרשת ההרוג. ליתר פרשות היום, קודם כל פרשת ההרוג.
당시 이스라엘 정부는 총선을 앞두고 있었고 야당은 선거 승리를 위해 레바논 병력 철수를 공약으로 내걸고 있었죠.
מבקר המדינה, השופט אליעזר גולדברג, כי לנכון.
마음이 급해진 여당 역시 덩달아서 이 공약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우울하고 삭막해진 요새 분위기 속에서 음악에 조예가 깊은 한 병사가 노래를 부르며 분위기를 달래줍니다. 하지만 그 다음날
לא פצמ"ר.
그 노래하던 병사가 있던 초소 적 포탄이 명중합니다. 철수할 날이 멀지 않았는데 또 다른 전우를 잃게 된 거죠. 매정하면서도 무덤덤하게 초소 강화공사는 진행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상급 부대에서 육 톤가량의 지뢰를 보내줍니다. 이 얘기인즉슨 드디어 이 기지를 폭파시키고 병력이 모두 철수한다는 의미였죠.
שימו לב, יש סבירות גבוהה שהם לא משאירים כלום לחיזבאללה. חוזרים הביתה.
당연히 다들 기뻐하겠죠. 이 지옥 같은 곳에서 멀쩡히 살아서 나갈 수 있으니 말이죠. 모든 병사들은 들뜬 마음으로 신나게 지뢰를 설치하고 철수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곳에서 필요가 없어질 국기도 내리고, 그런데 지뢰 설치도 끝난 마당에 상급 부대에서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이 전해집니다.
בלוז, אין אישור כרגע, אתם נשארים עד לילה. עבור.
לירז, זה פסיכי, יהיה פה טבח.
הם יודעים מה הם עושים.
פחד מוות.
국기도 내린 마당에 혹이나 적들이 이곳을 공격하면 이 지뢰들과 함께 모두 끝장이 나는 판국인데 정부에서는 아직 승인이 나지 않았다는 거였죠. 남은 병사들 피가 바짝바짝 마릅니다. 날이 밝자마자 다시 게양대에 국기를 내걸기도 합니다. 다윗의 별이 안 보이면 적이 접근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한없는 기다림의 시간. 군대 시간의 절반은 대기라더니 여기도 딱히 다르지 않군요. 드디어 그 피말랐던 시간도 역시나 끝을 맺습니다.
שתים עשרה אחרון!
철수가 승인된 거죠. 병사들 목숨으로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병사들은 이 지긋지긋한 요새를 속 시원하게 그리고 한편으로는 애증을 느끼며 폭파시켜버립니다. 그리고 메르카바 전차와 함께 레바논 땅에서 철수합니다. 이 병사들은 살아남아서 이스라엘 국경을 무사히 통과하는데 전쟁은 승패를 막론하고 그것을 경험했던 모든 병사들에게는 동일한 모습의 지옥으로 기억되겠죠. 천구백구십구 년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는 일 차 레바논 내전이 종결되고 거의 십 년이 다 돼서야 레바논 남부 이스라엘군을 전면 철수시킵니다. 사실 이 철수도 당시 총선에서 야당이 공약을 내걸면서 여당 리쿠드당이 불리해지자 서둘러서 철수를 지시한 거였죠. 천구백구십 년 레바논 내전은 각 종교 간 권력을 분산시키면서 거의 모든 무장 조직을 해체하고 종결됩니다. 하지만 지난 내전 십오 년간 십오만 명의 사망자와 백만 명 이상의 난민을 발생시키고 중동의 금융 중심지였던 레바논의 경제구조를 완전히 붕괴시켜버리죠. 그 와중에 살아남은 헤즈볼라, 레바논 남부에서 거의 준국가적인 위상을 갖추게 되면서 이스라엘과 분쟁을 이어가고 있었고, 이천육 년 이스라엘은 친이스라엘 정권 수립을 위해 레바논을 다시 한번 침공하게 되죠. 권력자의 말 한마디에 병사들의 생명이 결정되었던 영화 보포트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흥미있는 소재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